지금 한 30분 정도 잠을 잤는데요. 예, 이렇게 만져도 깨질 않네요. 이렇게 성격이 묻어나갑니다. 이렇게 머리를 만져도 그냥 잠만 쿨쿨 자네요.
뭐 먹을 거 없나?
이렇게 만져도 반응을 하지 않네요.
아, 집에 먹을 게 없어. 아니야, 먹을 게 없어, 집에.
너무 편안하게 자네요.
아, 진짜. 이렇게 먹을 게 없어.
신기하네요. 이렇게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. 신기하네요. 이게 골든 리트리버라고. 감기 걸려서 기침하는 거예요.
이거 콩나물 산 거야, 이거?
이 개의 종은
아빠, 이거 콩나물 산 거야?
아니.
아, 너 누리끼리.
아니야.
나 지금 국간 아빠.
골든 리트리버. 이제 70일 된 종인데 이 잠이 많네요. 만져도 안 일어나고 참 무딘 친구 같아요. 근데 상당히 영리한 개라고 합니다. 그리고 원종이라서 나중에 이제 깨가지고 뛰어노는 모습도 한번 동영상으로 올려볼게요.